어?
와, 씨, 어떻게 여기 맞냐? 아, 족같네.
뭔 소리야 갑자기?
아, 아,
<laughs> 한조 개웃기다.
아, 짜증나. 봤어요?
아, 저기 이상한 안테나 같은 거에.
아, 그니까요. 정확하게 거기에 막,
뭐야? 디바 떠났어?
어, 나갔어. 공, 공개기 들고 디바 나갔어.
아,
그거 막아야 되는데?
와! 이거 어디 있던, 어, 잡았네?
곰님 지금 봤다네 카톡을. 뭐야? 왜, 왜 이렇게 조용하지?
얘네 안 와.
에?
왜, 왜 이렇게 조용하지? 왜 안 와?
어, 애들, 애들 쫄았어.
화물 막으러 가요.
여유.
어디서 윈스턴 소리 들렸는데?
공숙이 죽는다. 아, 나 떨어졌어.
어, 솔저 딸핀데, 저거.
와, 벌써 이엠피가 구십구 퍼센트예요?
어, 그것도 딸핀데. 어, 진짜 딸피.
얘들 왜? 자,
너무 안 온다. 재미없다.
화물 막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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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왼쪽에, 왼쪽. 안 돼, 잘 가.
어, 끌렸어.
아!
아! 저쪽 형 멋있게 전사. 멋있게.
어? 호그 나왔네?
아.
쟤들
덤브라.
되게 소극적으로 하네?
짤.
아, 뭔데? 뭔데?
<laughs> 석양네.
재웠다. 돼지 재웠다. 돼지 못 뛴다.
어.
아, help!
잠깐, 잠깐.
아, 독댐.
아, 그때 지렸죠? 저거 은근 아프더라.
개 아파. 은근히 아니라 개 아파요, 저거.
<laughs> 저거 진짜 아파. 돼지 왜 여기 있어?
위도우, 위도우가 저게 사기야. 저 독댐이 엄청 사기예요, 저게.
후후!
독을 계속 뿌려야 돼.
이 층에 솔져 있는데?
후후!
<laughs> 로드 개웃기네. <laughs> 로드 존나 웃겨, 진짜.
나 살려줘.
아, 오른쪽에 애들 있다.
아니, 이런.
와, 뭐야.
돼지 군대.
뽀록이.
네. 아, 맥크리 뭐야, 저기 뽀록은 아까부터.
아, 뽀록이네.
<laughs> 라인 가지마요, 라인 가지마요.
아, 구르기 하면 어떻게 그 에임을 맞춰. 아야, 이거.
용 날라가유. 이상한 용 날라가유.
위도 재워놨다.
아, 또 뽀록 썼어. 아, 진짜. 아니, 막 쏘는 거야. 내가 맞았네.
방패, 방패.
맥크리 개뽀록 쩔어.
방패 없어요 지금.
아, 맥크리 그냥 막 쏘는데 그거 왜 맞지, 내가?
아,
아. 저게 막 쏘는데.
아, 맥크리 진짜.
너 뽀록이야, 뽀록, 진짜로. 막 쏘는데.
뭐야, 누구 준 거야? 아. 망할 윈스턴.
나 힐 좀요.
아.
아, 여기 있다.
저 죽었어요, 윈스턴한테 물려서.
네.
뒤에 heal pack 드세요, 솜브라 거.
쏠도 개불쌍해.
아나 가는 중.
루시우, 후후, 루시우.
여기로 올려나?
어, 미안. 어, 미안. 아, 쏘리. 이다.
여기로 온다.
맥크리.
어디?
와우. 맥크리만 잡으면 끝.
됐어요? 화물 안 밀어.
나이스. 이거 뭐지? 내가 왜 힐러를 들면 이길까?
오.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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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laughs>
와우. 와, 멋있게 그러면 깔끔하게 사망. 멋있었다.
안 와요?
<laughs> 위도우 바로 앞에서 용검 뽑는 거 개웃기네, 내가 봐도.
저.